지금부터 개구리알 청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소금물이 들어있거든요. 그래서 개구리알을 이 통에 넣어주면은 됩니다. 네, 이 통에 넣어놓고 하루 정도 있으면은 네, 개구리알이 아주 줄어들어가지고 요만해지거든요. 자, 그럼 지금부터 개구리알을 여기 다 넣을게요. 아, 근데 이거 어떻게 넣었지? 벌써 터져가지고. 자, 자. 오, 오, 샌다, 샌다, 샌다. 오, 이럴 수가.
안녕하세요, 허팝입니다. 지금 허팝이 씨제이 이엔엠 건물 앞에 와 있는데요. 네, 허팝이 여기서 일을 안 하기 때문에 네, 이 건물이 어떻게 생겼고 안에는 어떤지는 잘 몰라요. 한 번씩 들어가긴 했지만 네, 오늘은 네, 씨제이 이엔엠 직원분들이랑 네, 밥 먹으러 가요. 밥 먹으러 가서 맛있는 거 먹겠죠. 네, 맛있는 거 얻어 먹어야지. <laughs> 근데 밥 먹는 것보다 사실은 네, 오늘은 네, 이제 앞으로 허팝이 야외 실험 촬영을 하기 위한 그런, 어, 야외 공간들을 네, 보러 갑니다. 네, 이제 추위도 한풀 꺾였고 허팝이 또 집에만 있을 수 없잖아요. 네, 그래서 이제 다시 야외 대규모 촬영을 위해서 네, 촬영할 공간을 보러 갈 거예요. 근데 왜 안 나와? 왜 안 나오시지? 여기 항상 네, 이 직원분들이 워낙 바쁘시기 때문에 네, 허팝이 맨날 빨리 와 있어요. 맨날. <laughs> 그래서 앞으로 다음부터 여기 만약에 미팅을 하러 온다거나 하면은 네, 집에서 택시 타고 출발할 때 네, 여기 도착했다고 거짓말 좀 쳐야겠어요. 네. <laughs> 어, 어, 안녕하세요.
영화 상영 이런 건 이제 우리 나중에 다 일로 가셔야 되지 않나? 일로 가야 되나?
일로 가시면 아하.
네.
어, 조심하세요. <laughs> 괜히 그러다 부서지면.
저게 왜 부서졌냐면 포크레인 같은 게 여기 들어오다가
네.
어.
부신 거야. 사람은 저렇게 못 부시거든.
그렇죠.
어.
그렇죠. 아무리 오, 고라니다.
오, 오, 깜짝이야. 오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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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.
내가 있다 그랬지?
우와, 우와,
대박.
있다 그랬지?
깜짝이야. 오, 깜짝이야. 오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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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.
내가 있다 그랬지?
우와, 우와,
대박.
있다 그랬지?
깜짝이야. 우와, 우와, 우와.
대박.
어.
우와.
이게 엄청
캐릭터 같아요.
네?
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. 그 드래곤볼에 여자애인데, 여자애인데 안경 쓰고
드래곤볼. 여자예요? 드래곤볼에 안경 쓴 여자가 있어요?
있는데 누구지? 드래곤볼이 아닌가?
그, 아, 맞다.
닥터 슬럼프 얘기하는 거 아니야?
다, 아, 맞다. 저 그 생각했어요.
아, 그림체가 똑같았어.
예.
아, 역시 역시 틀리시.
쌈밥 먹으러 왔어요. 여기가 인천에서 제일 유명한 쌈밥집이래요. 네. 자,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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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둘, 둘. 감사합니다.
음.
안녕하세요, 허팝입니다. 지금 허팝이 케빈을 만나서 같이 저녁밥을 먹을 건데요. 지금 이곳은 구로 디지털 단지역입니다. 여기 맛집이 많대요. 근데 네, 맛집이 어딘진 모르겠지만 네, 케빈이 오면 같이 졸졸 따라가서 네, 맛있는 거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올 시간이 다 됐거든요. 자, 우와, 오늘 짱 추워요. 어, 왜 이리 춥지 오늘? 오늘 밤부터 다시 추워진다 했거든요. 아, 근데 진짜 추워진 것 같아요. 아, 지금 어? 왔다고? 어디 있다는 거지? 나 도착해 있는데. 케빈도 도착해 있대요. 어디 있다는 거지? 아, 여기 있구나. <laughs> 가자. 아, 추워. 야, 어디, 어디 있었는데? 내가 계속 여기 있었는데?
나 여기 있었는데?
아, 진짜. 자, 인사해, 인사. 케빈이에요.
안녕!
<laughs> 두두두두. 감사합니다. 이게 바로 대한민국 삼 대 족발이라고 하는 오향족발입니다. 입에서 녹아요, 완전. 대박. 우와, 맛있겠다.
어우.
잘 먹었습니다. <laughs>